시청자분들, 우리가 길거리에서 고개를 조금만 돌려보면 정말 많은 휴대폰 매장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휴대폰을 판매하는 곳이 많다면 매장들 사이에서도 가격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분명히 저렴하게 판매하는 핸드폰 매장이 많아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길거리에 있는 핸드폰 매장들은 웬만하면 다 비싸게 판매하고 있죠. 그런데 그렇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계속 비싸게만 구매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이번 영상 굉장히 도움됩니다. 안녕하세요, 세자마마입니다. 이번 영상의 구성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어디서 핸드폰을 구매해야 되는지, 여기에서는 휴대폰을 저렴하게 살 수 있다고 유명한 뭐 핸드폰 성지와 왜 핸드폰은 발품을 팔아야 되는지도 함께 소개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소비자분들께서 직접 발품을 파실 때 도움되는 자료들, 그리고 세 번째는 발품 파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들과 영상의 결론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휴대폰을 구매하실 때 단말기 값을 할인받으시거나 뭐 현금 캐시백 같은 보조금 등을 받으면서 구매하고 싶다면 핸드폰 판매점에서 구매하셔야 됩니다. 시청자분들, 인터넷 커뮤니티나 뉴스 기사에서 서울 신도림 테크노마트에서 핸드폰을 구매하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 이와 관련된 게시글들 한 번쯤은 본 적 있으시죠? 그런데 이런 신도림 테크노마트와 우리가 번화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핸드폰 매장들의 차이가 어떤 건지 알고 계신가요? 그건 바로 핸드폰 업체가 핸드폰 판매점이냐 그게 아닌 다른 매장들이냐의 차이입니다. 자, 그럼 핸드폰 판매점이란 무엇일까요? 핸드폰 업체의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한 통신사만 취급할 수 있는 직영점이나 대리점이 있고요. 아, 통신사의 공식 홈페이지도 이 직영점, 대리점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알뜰폰을 포함해서 모든 통신사를 취급할 수 있는 핸드폰 판매점이 있습니다. 이런 핸드폰 업체의 유형들 중에서 우리가 핸드폰을 구매할 때 더 많은 보조금 혜택을 받고 구매하고 싶다면 모든 통신사를 취급할 수 있는 핸드폰 판매점에서 핸드폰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핸드폰 판매점에서 핸드폰을 구매해야지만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이유는 저 같은 판매사가 지급하는 보조금의 규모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제가 이번 시리즈의 첫 번째 영상에서 핸드폰 구매 가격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과정을 소개해드렸었잖아요. 간단히 요약해드리면 핸드폰의 출고 가격에서 통신사의 약정 혜택을 받고 그리고 저 같은 판매사가 지급하는 추가 보조금을 받게 되면 소비자가 구매하는 핸드폰 가격이 만들어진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휴대폰 구매 가격의 가장 결정적인 포인트는 판매사의 보조금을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했는데요. 간단한 예시를 소개해드리면 지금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구매하시면서 휴대폰 판매점에서 구매하실 경우 판매사분들에게 평균 보조금을 삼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다고 하면은 한 통신사만 취급하는 직영점 대리점들은 보조금의 규모가 적게는 없거나 아무리 많아봤자 한 팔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판매사의 보조금의 규모가 다른 이유는 뭐 수익 구조가 다른 것도 있지만 소비자분들이 오해하실까봐 먼저 한 가지만 좀 집어드리면, 그렇다고 해서 핸드폰을 구매하실 때 모든 고객님들이 판매점에서 구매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뭐 직영점이든 대리점이든 판매점이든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마련이니까요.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는 핸드폰을 싸게 사는 방법을 안내해드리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판매점에서 구매하신다는 전제하에 계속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딱 한 가지만 더 짚을게요. 소비자분들 핸드폰 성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핸드폰 성지란 일반 직영점 대리점보다 훨씬 더 높은 보조금을 제공하는 업체들을 성지라고 하는데요. 물론 이 성지들도 핸드폰 판매점이 전제로 깔려 있겠죠. 그런데 일부 소비자분들께서는 이 성지를 좀 오해하고 계시더라고요. 핸드폰 성지는 모든 판매점이 핸드폰 성지가 될 수 있습니다. 소비자분들께서 알고 계신 핸드폰 성지는 또 판매점들 사이에서도 보조금을 더 높게 제공하는 업체들을 핸드폰 성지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전국에 있는 모든 판매점에서 보조금을 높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A 판매점에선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B 판매점에서는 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굳이 성지를 뽑자고 하면은 A 판매점이 핸드폰 성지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거는 항상 고정인 게 아닙니다. 휴대폰의 보조금은 주식시장처럼 매시간 매시간 달라지기 때문에 갑자기 반대로 비쌌던 B 업체가 핸드폰 가격이 이십만 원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에 핸드폰 성지를 찾기 위해서 어렵게 발품 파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그냥 판매점 중에서 원하시는 판매점에 방문하셔서 바로 구매하시거나 예약 구매를 신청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발품 파는 방법. 자, 그런데 핸드폰이 이상하게 다른 업종에 비해서 발품이라는 용어를 많이 써요. 이거 왜 그런 건지 간단하게만 좀 요약해드리면, 정부에서 판매자가 추가로 지급하는 보조금을 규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판매사가 보조금을 지급하게 되면 그에 상응하는 벌금을 내야 되는데, 최근에는 좀 나아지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보조금 단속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판매사가 보조금을 함부로 지급할 수 없고, 그래서 소비자분들은 똑같은 판매점이라 할지라도 조금 더 마음 놓고 보조금을 지급하는 휴대폰 매장을 찾기 위해서 발품을 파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계속 이어서 발품 파는 방법 첫 번째, 그냥 여쭤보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정부에서 보조금을 규제하고 있다고 그랬죠? 그런데 정말 다행인 게 작년 말에 보조금 규제 방법 중에 하나였던 일명 폰파라치 제도가 사라지게 되면서 판매사분들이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마음 놓고 보조금을 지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는 그냥 소비자분들이 여쭤보시면 뭐 어렵게 이것저것 뭐 꼬아서 말하기보다 구체적으로 처음부터 통신사의 약정 혜택과 판매사의 보조금을 안내해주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소비자분들께서 휴대폰을 구매하실 때 안전하고 확실하게 안내받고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소비자분들께서 업체에 연락하신 다음에 그냥 처음부터 보조금을 달라고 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셔도 보조금을 자세하게 안내해주는 업체 지금은 굉장히 많습니다. 두 번째는요, 핸드폰 시세표를 참고하시는 방법입니다.
핸드폰 시세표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음식점에 방문하면 메뉴판에 각종 메뉴가 적혀져 있고 그 바로 옆에 그 메뉴들의 가격이 적혀 있잖아요. 이처럼 일부 핸드폰 매장에서는 핸드폰 모델별로 가격을 처음부터 소비자분들이 볼 수 있게 이미지로 정리해서 올려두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발품 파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 시세표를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보실 때 간단한 좀 팁 한 가지를 드리면, 시세표에 적혀져 있는 금액들은 제품의 출고 가격에서 통신사의 약정 혜택 중 단말기값을 할인받을 수 있는 공시지원금과 그리고 판매사의 보조금을 반영한 금액이 시세표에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일반적인 케이스를 말씀드린 거고요. 반대로 핸드폰 불법 판매 행위를 저지르는 업체에서도 이 시세표를 엄청나게 악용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믿으시면 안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는 대형 쇼핑몰에서 계산기를 들고 직접 발품을 파시는 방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방법들도 좋지만 첫 번째로 안내해드렸던 직접 여쭤보시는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꺼려하시는 판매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모든 소비자가 구체적으로 안내받기는 좀 힘들고요. 그리고 시세표의 경우에는 막상 방문하면은 가격 조건을 바꾸는 경우가 있거나 아까 제가 불법 판매 행위 업체에서도 굉장히 많이 활용한다 그랬잖아요. 그렇기에 퍽 안전한 방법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말씀드리려는 방법이 무조건 안전하다 라고 할 수는 없지만, 소비자가 계산기로 상담 요청을 하는 순간 판매사분들은 아, 이 사람 좀 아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웬만하면 좀 정상적으로 보조금을 할인해서 안내해주기 때문입니다. 핸드폰 구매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들은 한 번쯤은 써보신 방법인데요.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서울 신도림 테크노마트에는 정말 많은 핸드폰 판매사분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시세표와 같이 출고 가격에서 공시지원금을 할인받고 원하는 판매사의 보조금을 할인하는 금액을 계산기에 찍어서 판매사분께 보여주시는 거예요. 단, 여기서 가격을 언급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까 핸드폰 보조금은 정부에서 규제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렇기에 소비자가 가격을 언급하는 순간 판매사는 그 소비자를 내쫓거나 아니면 어, 얘 가격 언급하는 거 보니까 완전 초보인가 보다, 얘한테 좀 비싸게 팔아야지 라고 하면서 일명 호갱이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렇기에 계산기로 상담하시는 분들은 따로 구두로는 언급하지 마시고 그냥 출고 가격에서 공시지원금과 판매사의 보조금을 할인한 가격을 그냥 보여주면서 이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지 계산기로만 대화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주의사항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의 방법, 말처럼 쉬우면 정말 좋겠죠? 근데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이런 업체를 주의하셔야 된다 라고 하면서 실구매가를 조심하라고 안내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의 유형마저도 이 실구매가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실구매가란 실제로 판매하는 가격은 굉장히 비싼 가격이지만 소비자에게 마치 저렴하게 판매하듯이 즉, 판매사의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지만 지급하는 것처럼 속여서 판매하는 행위들을 실구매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시세표에 적혀있는 금액이 정확하다고 할지라도, 그리고 계산기를 보여준다고 할지라도 처음부터 핸드폰을 비싸게 팔려고 마음먹었던 판매사분들은 소비자가 어떻게 문의하든 무조건 비싸게 팔아요. 그렇기에 소비자분들께서는 직접적으로 가격을 언급해주는 판매사에게는 자세한 할인 내역을 꼭 안내해달라고 말씀해 주시고요. 시세표나 계산기로 핸드폰 구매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은 가격은 직접 언급할 수 없겠지만 약정 유형, 약정 개월수, 할부 개월수 등만큼은 꼭 필수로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요, 구체적으로 안내해주는 업체가 없다면 지인분들 중에 분명 핸드폰을 저렴하게 구매하신 분들이 한두 분들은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분들께 업체를 소개받아서 그냥 거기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핸드폰을 싸게 사고 싶었던 분들께 도움 되었을까요? 댓글에 이번 시리즈 영상들 정리해 드릴 테니 핸드폰 초보자분들은 그 댓글 꼭 참고하셔가지고 다른 영상도 참고하시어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영상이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소비자분들에게 도움되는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